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첫 번째, 흉쇄유돌근 마사지입니다. 흉쇄유돌근은 고개를 돌렸을 때 귀 아래서부터 가슴 쇄골까지 있는 근육입니다. 손가락을 이용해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꼬집듯이 잡고 좌우로 흔들어주며 마사지해줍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손은 가만히 있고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. 흉쇄유돌근을 잡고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흉쇄유돌근이 움직이는 것을 느껴줍니다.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조금씩 이동해가면서 흉쇄유돌근을 풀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두 번째, 갑상연골 마사지 방법입니다. 갑상연골은 턱과 쇄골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갑상연골을 살며시 잡은 상태에서 원을 그리며 돌려줍니다. 중간에 뚜둑 소리가 나도 괜찮습니다. 갑상연골을 잡고 좌우로 쭉 밀어줍니다. 고개는 살짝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세 번째, 턱선 누르기입니다. 턱을 들어주고 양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귀 밑에서부터 턱까지 지그시 눌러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스트레칭 방법 첫 번째입니다. 양손을 쇄골과 가슴 사이에 놓고 고개를 들어줍니다. 손바닥으로 가슴을 눌러 쇄골은 아래로 눌러주고 고개를 들어 올려 입술을 천장 쪽으로 쭉 내밀어 목 앞쪽이 드러나는 것을 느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스트레칭 방법 두 번째입니다. 손바닥을 반대쪽 어깨에 놓고 턱은 당겨주고 고개를 손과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끝범위에서 삼 초 정도 지그시 자세를 유지하고 턱끝과 어깨가 최대한 멀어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스트레칭 방법 세 번째입니다. 한 손을 어깨 위에 놓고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목 옆쪽을 늘려줍니다. 귀와 어깨가 멀어질 땐 호흡을 내쉬고 가까워질 땐 들이마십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등척성 운동 앞으로 밀어주기. 양손을 이마에 대고 머리는 앞으로, 양손은 이마 쪽으로 힘을 주어 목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낍니다. 두 번째, 뒤로 밀어주기. 깍지를 끼고 뒤통수에 대고 머리는 뒤로, 양손은 앞으로 밀어줍니다. 한 부위당 열 번씩 끝범위에서 삼 초간 머물러줍니다. 세 번째, 옆으로 밀어주기. 손바닥을 옆통수에 대고 머리를 옆으로 밀어줍니다. 손바닥과 머리 사이에 있는 모기를 잡는다는 생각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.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어깨 돌리기. 양손을 어깨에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최대한 큰 원을 그리면서 돌려줍니다. 반대 방향으로도 동일하게 실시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어깨 올리기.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귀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어깨를 으쓱 올렸다 천천히 내려줍니다. 반대쪽 동일하게 어깨를 들어 올렸다 내렸다 반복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등 펴주기. 양팔을 들어 올려 한 손으로 반대팔 팔꿈치를 잡아서 바닥으로 눌러줍니다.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줍니다. 갑상선 수술 후 재활운동 등 모아주기. 양손 뒤에서 깍지를 낀 상태로 쭉 펴줍니다. 팔을 쭉 펼 때 손을 올리고 머리도 천장으로 올려줍니다.